오, 왜 말했잖아, 형은. 너 춤추는 거 노트북에 나오는 거 같은데?
안 나와.
안 나와? 오, 왜 말했잖아, 형은 나를 못 멈춰. 오. 신났네. 오늘따라 왜 이렇게 신났지? 우리 어제보다 더 신난 거 같은데?
나 아까 자서.
근데 노트북이 너무 더러워. <laughs> 이런 모습 나에겐 어울리지 않아. 이런 모습 나에게 어울리지 않다고. 이런 모습도 나에게 어울리지 않아. 이런 모습 나에게 어울리지 않지. 더러운 모습 나에게 어울리지 않아. 응? 대박.
맛있어?
너무 진해.
얼음이 없어서 그런가 보다.
어떻게 찍어야 되는 거야? 그런 걸 참고해봐야겠다. 진짜 쓸데없는 거 하고 있다. 한 번만 참고할게.
여기서 그럼 여기서 찍어. 여기서 놀려.
너가 안 나오잖아.
응?
공부 브이로그 이런 거 치면 나오지 않냐?
그 사람들은 근데 얼굴이 나와도 되니까. 미키마우스. 뭐 오게티야? <laughs> 이거 되게 좋은 담요예요. 부들부들하니. 야! <laughs>
응?
내가 <laughs> 널 찍어볼게.
응? <laughs>
수박씨다! <laughs>
어?
거울 봐봐.
이거 어떡해? <laughs>
<laughs> 수박씨다!
이게 뭐야, 왜 이래?
빠졌네.
아, 부러졌다. 아, 이거.
나랑 안경 좀 가야겠다.
아, 이거 안경 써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진짜. 이것도 진짜.
근데 아픈지 모르고 있어. 이상한 점 모르고 있었잖아. 그냥 쓰고 해. 나왔을까?
나왔지.
<laughs> 아니 이렇게 하면 어!
너가 공중부양해서가? 아주 잘 보이는데? 여기 발이 여기 있어.
아, 가까이서.
아니, 뭐야. 이미 그림자 자체도 보여. 좋았어. 자, 이제 진짜 진짜 해보자. 여러분은 행복하세요?
네.
희망이 있으세요?
네.
네.
신나는 노래 틀까?
응?
아니요.
가사 없는 거 틀어야지 집중 잘 돼. 뭐야, 녹턴이야? 드뷔시 달빛도 좋아.
응.
꿀꺽꿀꺽. 소리 다 담기나?
Oh my god.
사진 넣어야지.
응?
먹어.
뭐야? <laughs> 시켜. 먹을려?
응. 와, 품절이.
어? 아, 왜 크레이프를 먹고 싶지? 나 왜 이렇게 디저트를 먹고 싶냐?
그치?
이 디저트가 없어서 그래.
아... 먹어도 편의점 가서 사 먹는 게 훨씬 나아.
귀엽지? 여기다 막 춤춰줘.
무슨 춤?
이거 어때? 흔한 노래는 지루해. 나만 알고 싶은 유니크한 노래 목록.
들어봤어.
아, 진짜?
응.
신나는 노래 듣고 싶은데 시끄러운 노래는 싫어. 듣기만 해도 그루브 타지는 팝송.
난 모든 노래 그룹을 다.
알아들을 순 없어도 그루브는 탈 수 있어. 이거 알아?
응.
와, 비트, 리듬, 소울.
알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노래 뒤집어.
진짜 최고의 선배. 후! 후!
나 스포츠 할 거야, 유럽?
생각 중이야.
그거 해.
스포츠?
건물.
건물?
건축 양식.
나 몰라. 건축학과 아님.
나는 그럼 뭐 제빵학과에서 디저트 하냐?
너무 신나서 문제야. <laughs>
잡을까 말까, 잡을까 말까. <laughs> 미쳐가고 있어. 우리 언제 끝나? 옷 입고 있어야지.
미용실 가기 전까지 앞머리를 자르지 않겠어. 패션.
참말로 고독하구만. <laughs> 죄송한가?
이상한데?
안 갖고 왔어, 카드?
어. 뭐 나갈 생각을 안 했으니까.
쌍눈인가요?
어, 근데 이런 거 좋다. 우리 다 추억이잖아. 어, 내 머리 봐.
어, 추워. 맨발로 나왔더니.
왜 부끄러워하시지?
부끄러워요. 아, 지금 부끄럽다고요. 춥구만요?
춥구만.
안녕하세요.
어, 추워. 어? 꿀떡 먹을래? 너 꿀떡 좋아하냐?
그냥 있으면 먹고. 어머.
오늘 며칠이야?
그러면 오늘?
15일 아니야?
오늘 15일.
뭐 오레오즈 먹을래? 안 먹어?
먹을래. 나 라면 먹을래. <laughs> 찍어주는 거?
응.
아니 옛날에는 막 이렇게 들고 다녔는데 지금 못 들고 다니겠어.
지금도 밤새면 힘들어.
맞아. 저 땐 저랬지. 어, 좋은 냄새 나는데?
별로?
정말로 고독하구먼.
드디어 디저트를 먹는다.
부럽다.
지금 초코로 내 입을 개운하게 하고 있는데 나는 하고 있어.
아, 이런 건 의식하면 안 돼.
왜? 의식할 수도 있지.
어?
<laughs> 너무 좋아 그런 거. 제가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안 먹는다며. <laughs> 에게!
응.
이거밖에 안 먹어?
어떻게 소리가 저까지 올라가?
그니까. 이렇게 하고. 이미 독학 다 했어.
자고 싶은데 잠이 안 와.
나는 자고 싶은데 못 자. 너 때문에.
다 너를 위해서 하는 거지.
그래, 알겠어.
근데 진짜 뭔가 자고 싶은데 잠이 안 와. 불면증인가?
아니. 아니, 너무 앞서 나가지 말기.
근데 머리 대면 자.
뭐야. 짜증나게 하지 마. <laughs>
파리 피부.
해봐. <laughs> 이제 정말 공부해. 야, 우리 그거 하자. 룰 정하자. 몇 분 집중해볼까? 지금 3시라고 치고 3시 반까지. 시작.
멈추겠지?
응?
멈출 것 같은데?
그치? 응?
응?
아, 여기 있구나.
응, 아직 안 먹을래.
영국의 다리 할까?
브릿지가 많아, 영국에?
영국의 스포츠 시설 어때?
스포츠 시설이 많아?
찍히고 있어? 잘 찍히네?
어, 찍고 있었어?
손이 되게 도라에몽 손같이 나와. 라이브 왜 안 해주세요? 저 기다리고 있는데 라이브를 안 해주시네. 언제 켜줄 거지? 안 켜줄 건가?
누가 쿠키를 이렇게 뜯어.
이거 큰 소리만 나. 야, 큰 게.
응.
말해봐. 조용하게.
야,
말해봐.
야, 왜요?
이건 들려. 근데 조용하게 말해봐.
아, 뭐야? 야,
안 들려. 그냥 이래. <laughs> 라이브 안 해줘.
안 할 것 같아요.
라이브 해주세요, 제발.
이거 이렇게 확대돼서 보여?
뭐해?
화면 속 이희빈 씨?
절 찍지 마세요. 저의 손만 찍어주세요.
지금이 저 타자는 PC방에서 손 좀 놀려봄.
아이, 정말 좋은, 좋은 칭찬입니다, 저한테는. 제가 들어본 칭찬 중 제일 대단한 칭찬이었어요.
감사합니다.
와, 10쪽인, 11쪽인데?
응? 그 많아졌어? 근데 우리 되게 공부를 일찍 시작했나? 아직 3시밖에 아니야.
그래서 밤을 새니까 3시가 짧아 보이는 거야. 필요 없는 거 다 지워버려.
빰빰빠라빰. 싹 다 지워.
쓸데없는 거 다 빼. 오케이. 거의 다 했어.
거의 다 했어.
아주 좋아. 좋아.